꽃과 같이, 꽃과 같이, 꽃과 함께, 꽃과 같이.
봄의 상징은 역시 노란색인 것 같아요. 봄의 전령사, 생강나무꽃, 산수유꽃, 그리고 수선화, 이렇게 노란색 꽃들이 이천이십오 년 봄을 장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길마가지 꽃도 향기롭게 피어났고요. 향기가 너무 좋아서 길을 막아서 갈 수 없다는 너무도 향기로운 길마가지. 그리고 크리스마스 로즈들은 얼마나 풍성하게 폈는지요. 삼월의 크리스마스, 삼월의 새하얀 꽃, 다복다복 복슬복슬 너무도 복스럽게 피어준 삼월의 크리스마스 꽃. 이렇게 삼월의 꽃들이 피어났었습니다. 그리고 삼월에 갖가지 색상으로 피어난 히아신스, 얼마나 향기롭게요. 온통 향기를 정말로 곳곳에 향기를 풍겨줬어요. 향기를 날려줬어요. 이 히아신스 꽃들을 제 주변에 많은 분들께 색색으로 하나씩 다 이렇게 한 화분 한 개씩을 배달했답니다. 그리고 요즘에 예쁜 꽃, 제비꽃들이 얼마나 귀엽게 이렇게 땅속에서부터 피어나는지요. 제비꽃 꽃반지도 만들어야겠습니다. 그리고 이 예쁜 꽃 현호색이 폈습니다. 작년에는 정말로 예쁜 파란색이었는데 올해는 좀 연하네요. 그리고 돌단풍도 폈습니다. 고구마 새싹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싹을 잘 틔워서 올해 고구마 맛있게 먹어야겠습니다. 예쁜 봄, 색색의 봄, 향기로운 봄, 이렇게 예쁜 봄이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삼월의 예쁜 봄의 전령사들 이렇게 아름답게 피어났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늘 항상 언제나 꽃보다 더 향기롭고 행복하셔요.